리딩 바이블, 함께 읽는 로마서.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이 절 말씀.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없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 이번엔 말씀을 자리에서 일어나 힘차게 따라 읽어볼까요? 만일
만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는
행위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면
인정을 받았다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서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로마서 사 장
로마서 사 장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내일 또 만나요.
야호!